음, 음. 자, 삼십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미적분 삼십 번 문제입니다. f prime x가 음, sin x, cosine x로 나올 수도 있고요. 또는 어, 마이너스 sin x, cosine x로 나올 수도 있겠죠. 얘는 이분의 일 sin 이엑스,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sin 이엑스일 수 있겠어요. 어디서 그렇죠? sin x의 부호가 이제 변하는 지점들에서 이렇게 얘네가 바뀔 텐데, 음, 영에서 파이 사이에서는 sin x는 양수고요. 파이에서 다시 이 파이까지는 음수고요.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. 그래서 f prime x를 한번 그려보면요. 음, 자, 얘는 지금 주기가 파이죠. 주기가 파이. 어, 이 파이, 삼 파이에 세 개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얘는 사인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고, 어, 예쁘게 한번 그려볼게요. 얘는 마이너스 사인. 그래서 뒤집혀져서 그려질 거고요. 아유, 그냥 그립시다. 아유, 저 최대값은 이분의 일인데 뭐 그, 그닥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뭐 표시는 안 할게요. 어, 자, 에이치엑스, 어, 이거부터 다시 읽어볼게요. 양수 a에 대해서 곡선 y는 에프엑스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지엑스라고 하자. 그럼 이거 한번 적분해서 한번 다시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적분해서 그려보면 적분상수는 잘 모르니까 좀 놔둘게요. x축은 안 그릴 거고요. 자, 에프엑스는 어떻게 될 거냐면요. 어, 얘 한번 적분해 볼게요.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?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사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 더하기 뭐 씨원, 적분상수 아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. 얘는 플러스 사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 더하기 씨투 이렇게 잡히겠죠. 어, 연속 함수일 거예요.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에프엑스는. 자, 그러면 어, 어딘지 잘 모르는 지점에서 시작을 할 건데 영부터 파이 사이에서는 음, 얘 코사인 원래는 감소하지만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증가하겠죠. 그래서 요렇게 증가할 거고요. 그렇죠? 요렇게 뭐 증가량으로 보자면 얘가 음, 이만큼 변화할 거니까 어, 이분의 일만큼 변화했겠네요. 뭐 그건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. 문제 풀면서. 자, 그 다음은 그 요, 요 넓이만큼 변화했겠죠. 똑같은 넓이만큼 감소할 건데 대칭 형태니까 대칭 형태로 똑같이 그려줄게요. 아이고, 지금 잘못 그렸죠? 아이고 아이고. 어, 이게 음.
여기 이렇게 딱 찍고 이렇게 이렇게 음, 그쵸? 여기까지만 증가하고 그 다음 다시 감소하겠죠. 어, 똑같습니다. 그 뒤쪽은 뒤집어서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. 자, 이렇게 음, 음, 이렇게 그려질 거고, 저희 변곡 지점 다 한번 표현해 놓을게요. 여기다가 음, 여기 다 변곡이죠. 뭐 x좌표만 좀 표현해 보자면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요. 얘는 사분의 파이, 사분의 삼 파이, 파이, <clears throat> 여기가 사분의 오 파이, 사분의 칠 파이, 파이. 그래서 하나 더 그려보면 드르륵 드르륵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. 변곡 여기 또 나올 거예요. 자, 에이치엑스 조금 더 읽어보면, 자, 에이치엑스는 요렇게 나오는데요. 음, x는 a에서 극대 또는 극소가 되도록 하는 모든 양수 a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할 때 음, n번째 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그랬어요. 자, h prime x 한번 볼게요. 얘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될 텐데 a에서 부호가 바뀌면 되겠죠. 음, a, 에프에이에서의 접선이 지엑스인데, 자, 그러면 이 변곡 지점이 a가 된다면, 자, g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앞은 f가 더 크니까 플러스, 그 뒤는 마이너스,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면 a가 변곡이 아, 저 극대 또는 극소가 될 수 있겠죠. h에. 음, a일 때 a, a가 음, 에이치엑스의 극대 또는 극소점의 x좌표가 될 수 있겠죠. 그렇죠? 그러면 사분의 파이 이게 가능할 거고, 그럼 모든 뭐 요런 점들은 안 돼요. 요런 점들 만약에 내가 이분의 파이, a를 이분의 파이로 지금 지정하려고 해요. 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어때요? 계속 누가 더 커요? 음, a 전, 이거 이분의 파이 전후로 계속 g가 더 크죠. 어, 이러면 얘는 계속 감소하겠지. 음, 극대 또는 극소가 되지 않을 겁니다. 자, 그 변곡들이 다 그런 식으로 잡혀서 부호 변화가 그, 전, 그 지점들에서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두 개 뺐을 때, 그렇죠? 대소 차이가 여기서 생겨나겠죠. 그래서 변곡점 여섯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빼주시면 됩니다. 여섯 번째 거는 파이가 될 거고요. 두 번째 거는 삼분의 사, 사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. 두 개 빼주면 사분의 오 파이에 파이분의 백, 이십오에 세제곱이니까 백이십오가 답 될 것 같습니다.